오! <laughs> 분신 세 개.
A few moments later.
가자. 한 번만 더. 야, 한 대 네 개다. <laughs> 야, 한 대 네 개 미쳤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자, 오늘은 암살자 가보도록 하죠. 역시 이번 패치로 인해서 도플갱어라는 버프가 생겼어요. 자, 암살자의 그림자 분신을 만듭니다. 자, 스킬 잠금 해제 칠천 원밖에 안 해. 나 돈 진짜 많지. 하, 만화 사주고, 그 다음에 분신의 최대수가 증가합니다. 어, 뭐지? 가보자. 어, 새로운 스킨은 없나? 우와, 이거 예쁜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사야겠는데? 자, 지금은 부활절? 부활절로 가자. 좋아요. 이 스킬 써주면, 어? 분신! 어? 이거 뭐야? 분신? 이거 그러면은 이거랑 연, 연동이 되나? 환영의 지팡이랑 연동이 될까? 환영의 지팡이를 한번 가볼까요? 이것도 한번 가보자. 어차피 자원은 많이 남았어. 이거 하나 사주고. 오! <laughs> 분신 세 개! 오, 좋아, 좋아. 자, 그러고 오늘의 챌린저 모드 갑시다. 오늘의 챌린저 모드는 던전의 적 증가, 적 디버프 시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새로운 생물 공개 입장 시 무기 획득이며 치명타 피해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가보, 가봅시다. 오, 좋은데? 좋아. 아, 잠깐만. 환영의 지팡이 무조건 들고 와야지. 그러면은 무기를 뭐 들고 갈까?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야, 비켜, 비켜, 비켜. 저리 가! 물 줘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어떤 무기를 가볼까요? 아, 이게 환영의 지팡이를 들고 있으면은 이거 딱 사-, 솔직히 미사일 배터리 각인데? 미사일 배터리? 간만에 미사일 배터리 가볼까? 자, 미사일 배터리? 미사일 배터리 가자. 게틀링은 마나가 너무 먹고 화염기관총도 괜찮고 미사일 배터리 가줘야지. 좋아. 환영의 지팡이. 어, 잠깐만. 자, 환영의 지, 미사일 배터리, 환영의 지팡이. 다시 변해라. 스킬 써줘라. 어? 야, 스킬이 계속 늘어나는데? 잠깐만, 네 마리? 야, 환영의 지팡이 몇 마리까지 가능해? 세 마리? 어, <gasps> 환영의 지팡이까지 포함해서 세 마리까지 가능하다. 자, 가봅시다. 자, 스킬 써주고 환영의 지팡이 써주고 간다.
자, 요렇게. 자, 스킬 또 써주고. 얘들아. 자, 야, 미쳤다. 환영의 지팡이 네 마리다. 환영 네 마리로 지금 들고 세 마리로 가는 거예요. 자, 게다가 용병까지? 아니, 자, 다다다다다다 죽어. 잠깐만. 자, 미, 야, 미사일 배터리 네 개 미쳤어. 야, 이제 렉 걸릴 것 같은데? 좋고. 자, 바로 다음에. 와, 미쳤다, 미쳤다. 바로 하드 모드 할 걸 그랬나? 자, 기술 쿨다운 해주고요. 근데 어, 원래 암살자가 되게 좋은데 암살자 스킬, 버-, 스킬 자체가 되게 좋, 좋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어, 야, 미쳤어. 와, 돌았네. 가자, 가자. 보스도 막 순삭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여기서 어, 뭐냐, 산탄총 효과, 산탄총 효과랑 네네, 그냥 그 다음에 광전사 조각상 이거 나오면은 미쳤다. 정말 미친. 애들이 너무 쉬워가지고 하드 모드를 할 걸 그랬어. 하드 모드를. 아, 야, 렉 걸려. 렉 장난 아닌데? 이거 뭐야? 웨이터 뭐지? 와인 한, 어? <gasps> 에이치피 최대, 최대 에이치피 증가한대. 오! 오, 야, 웨이터 미쳤다. 야, 이런 것도 있단 말이야? 에이, 최대 에이치피 올라가는 버프에다가 추가로 버-, 에이치피를 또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 자, 막 써줘, 막 써줘, 막 써줘. 와, 게임이 되게 쉬워진 것 같아. 하드 모드 하기 되게 쉬워진, 쉬워진 것 같아요. 자, 바로 다음에 가지고요. 여기서는 치명타 확률 갑시다. 요렇게, 요렇게. 자, 스킬 써주고. 환영 네, 환영 세 마리. 와, 말도 안 돼. 기술자 조각상? 기사, 기사 조각상까지 가면은 와, 용병 도배인데? 요렇게, 요렇게. 자, 좋고요, 좋고요, 좋고요. 용병이 다 잡게 생겼어. 딜이 네 배요?
좋아. 첫 번째 보스. 이거 보스전만 보면 돼. 자, 스킬 써주고 요렇게 요렇게. 자, 스킬 써주고요. 용병들아, 니가 알아서 싸라. 환영들아, 니가 알아서 싸. 어, 잠깐만. 뭐야? 야, 렉 심해, 렉이 너무 심해지는 것 같아. 내 컴퓨터 나쁜 컴퓨터가 아닌데, 어우, 씨. 렉이 심하다고? 일로와, 일로와. 자, 요렇게 순사시켜주고요. 확실히 암살자 무적 버프도 되게 좋긴 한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위로 한번 가지고. 나이트 좋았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간다. 자, 간다. 간다. 야, 간다. 야, 준비됐지? 가자! <laughs> 준비됐지? 가자! 자, 유인의 유인아 왕. 가자. 자, 싸워! 싸워, 싸워! 야, 뭐야! 싸워, 싸워, 싸워! 싸워! <laughs> 야, <laughs> 개뚜까 맞았어. 좋아. 여기서, 아, 산탄총 효과가 나와줘야 되는데. 일정 확률 흡혈, 흡혈 좋지. 자, 써주고, 어? 메테오 미사일. 야, 이거 써, 쓸 수 있을까? 이거 기 모아서 쓸 수 있을까요? 애들이 기를 안 모으네. 요렇게. 와, 데미지도 미쳤는데. 요렇게. 자, 기 모아줘가지고 때려준다. 때려준다. 으차. 아, 확실히 좀 에반데 데미지가 미사일 배터리를 보다 못해. 자, 화재 조각상은 필요 없고. 자, 간다. 좋아요. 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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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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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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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하. 미사일 배터리 미쳐. 미사일 배터리의 위력을 보여주지. 사 미사일 배터리. 가자. 어, 야, 확실히 업데이트하고 나서 게임이 되게 재밌어진 것 같아. 그렇지 않나? 옛날에는 그냥 사실 좀 익숙하다 보니까 좀 무난한 것 같았는데, 어, 이거 또 있어. 웨이터 또 났어. 최대 아머 증가. 야, 야, 웨이터 완전 사기인데? 야, 웨이터 미쳤어요. 좋고요, 좋고요, 좋고요.
좋았다. 최대 에이치피가 좀 깎, 아, 피, 피가 좀 깎긴 했는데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피 다시 채우면 돼. 흡혈 있거든. 자, 한 대. 아, 씨. 한 대도 미치, 미치는 거 아니야? 좋고요. 자, 이렇게 에이치피를 회복시키면 된다. 흡혈 다 되죠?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흡혈시켜주면 된다. 피 잘 차죠? 산탄 효과 나오면 좋, 좋겠는데. 어, 체력 꽉 차줬고. 가다. 좋고요. 좋고요. 나쁘지 않고요. 나쁘지 않고요. 자, 좋아, 좋아. 다 흡혈해, 흡혈해, 다 흡혈해. 다 흡혈해. 자, 스킬 써주고. 체력 금방 차고. 마나도 거의 무제한이라고 보면 돼. 그 다음은, 아, 이거 지팡이 피해량 갑시다. 어, 한 대! 야, 이거 어떡하지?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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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튜브 각이나 찍자. 잠깐만, 잠깐만. 환영의 지팡이 써주고요. 야, 가자. 한 번만 더. 야, 한 대 네 개다. <laughs> 야, 한 대 네 개 미쳤어. 오! 야, 이거 근데 못 가져가. 솔직히 못 가져가. 아, 어, 야! 이대로? 이대로? 모아서 한 대 때려봐. 아, 근데, 아, 이거 환영은 이걸 못 쓰네. 어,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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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야, 죽을 뻔. 진짜 죽을 뻔했다. 어우씨. 와, 진짜 죽을 뻔했어. 아, 잠깐만. 나 미사일 배터리, 아, 뭐야, 환영의 지팡이를 놓고 왔구나. 아, 이거 쓰고 싶은데. 아, 뭔가 아쉽네. 아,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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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꾸 한 대 버려야 돼, 한 대를. 한 대 버려주고. 자, 이렇게 써주고요. 자, 흡혈. 흡혈 간다. 다시 흡혈해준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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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좋고. 아, 피 차, 피 잘 차요. 피 잘 차요. 요렇게. 체력 물약 좋고. 아, 체력 물약도 사줘 있나? 화염말 체력 물약 좋고요. 아, 한 대 못 쓴 게 너무 아쉽다. 여분의 무기를 챙겼어야 했어. 사실 이 게임에서 메타는 여분 무기인 것 같아. 여분 무기를 챙겨야 되는구만. 자, 좋고요. 어? 야, 여기서 죽는다고? 와, 죽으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자, 좀 안전하게 합시다. 안전하게. 여기서 죽으면 완전 개망신이지. 맞아. 와, 암살자도 미쳤는데? 진짜 거의 뭐 기사 뺨치네. 자, 필요 없고. 환영의 지팡이 써주고 간다. 자, 환영 세 마리 기사 와. 야, 얘들아 준비됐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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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싸워, 싸워, 싸워. 딜러, 딜러, 딜러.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딜러 얘들아. 오! 미쳤죠? 자, 어, 너무 간단하게 깨버리고요. 화염검. 화염검은 솔직히 필요 없는데 그냥 갑시다. 좋았어. 아, 그게 산탄이 끝까지 안 나오네. 추가 피해를 입지 않는 거 갑시다. 어? 이거 필요 없어 솔직히. 한 대나 나와라. 어, 부포표. 아, 부포표도 괜찮은데. 하지만 환영의 지팡이가 더 사기다. 요렇게 요렇게. 자, 스킬 써주고요. 들어가주고요. 애들이 몸빵 해줄 거야. 내 환영들이 환영들이 몸빵 해줄 거야. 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아, 근데 솔직히, 아, 진짜. 어, 이거 뭐야? 메테오 메, 레이저건? 음. 어? 아, 또 안 나왔어. 방어도 플러스 갑시다. 와, 방어도 칠 됐어. 체력 미쳤어. 좋고요, 좋고요. 와, 암살자가 쉴드가 칠이라니 이 믿겨집니까? 자, 스킬 써주고 스킬 막 써줘. 자, 요렇게 요렇게. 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아, 맞아. 이번 챌린지 모드가 정 많이 나오는 거지? 어쩐지. 하, 가자. 자, 삼 다시 삼. 도끼창 필요 없고. 가자. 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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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너무 맞으면, 너무 많이 맞으면 죽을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 자, 요렇게, 요렇게. 살짝 뒤로 숨어가지고 때려준다. 아, 잠깐만. 나 체력, 마, 마나 없네, 마나? 어, 야, 조심해야 돼. 어, 야, 야, 야. 조심, 조심, 조심. 이거 내 용병들이 싸우게 해야겠어. 기다렸다가 왼쪽.
바주카포 필요 없고. 아, 여기서 피흡 좀 해줘야겠는데? 마나, 마나 관리도 좀 해줘야 되고. 자, 조심조심. 좋고요. 자, 딜 넣어주고, 딜 넣어주고. 자, 미사일 다 피해주고, 다 피해주고. 좋았어. 마나가, 아, 피가, 에이치피가 안 찼어. 좀 조심, 조심합시다. 물약! 에너지 물약 맨날 에, 어, 나쁘지 않아? <laughs> 나쁘지 않아. 자, 자, 막 쏴줘. 에너지 물약 있을 때, 에너지 많을 때 이렇게 막 쏴줍니다. 자, 좋고요. 좋고요. 자, 위로 광전사 조각상 같은 거 나와주면, 아, 나이트 조각상 필요 없고. 어, 체력 조금 찼어. 폭탄 석궁, 어, 회복 물약 먹어주고요. 나쁘지 않아. 지금 나쁘지 않죠? 간다. 간다! 자, 다 잡아버려! 자, 요렇게 요렇게 다 싹쓸이 해버리고. 좋고요. 너무나 쉬운 거. 자, 위로 가지고. 아, 스킬 초기화 여기서 하, 해도 의미가 없잖아. 자, 요렇게 요렇게 때려준다, 때려준다, 때려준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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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피, 피 달면 안 돼요. 조심해야 돼. 삼연속 맞으니까 피까기 일으키네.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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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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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요렇게, 요렇게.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피읍, 피읍, 피읍. 아, 피가 안 차네. 자, 왼쪽. 광전사 조각상 제발. 어, 또 있어. 공격 속도 증가? 와! 나 근데 산탄 효과 있는 거야? 왜, 사, 왜 세 발 나가지? 와, 버프 미쳤어. 자, 체력 물약 먹어줘. 근데 원래 세 발 나가나? 원래 두 발 나가지 않나? 간다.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야, 마나, 마나 부족하니까 너네, 너네 알아서 싸워라. 알아, 알아서 싸워라. 좋고. 어느 정도 정리만 조금 살짝 해주고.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상자가 많으니까 마나가 많이 나올 거야. 자, 요렇게 요렇게. 자, 막 써줘, 막 써줘, 막 써줘, 막 써줘. 미쳐버렸죠? 요렇게. 어, 야, 마나 막 써도 그렇게 마나가 그렇게 많이 안 다네. 아, 벌써 보스전인가?
야, 네, 야, 뭐야? 네 마리야? 와, 네 마리까지 가능하다고? 와, 잠깐만, 둘, 넷. 가자, 얘들아! 가자, 얘들아! 보스 잡으러 가자! 자, 화산 개찌렁이. 자, 싸워, 싸워! 좋아, 좋아. 아, 야, 잠깐, 잠깐, 조심, 조심, 조심. 여기서 진짜 죽을 수도 있어. 야, 마나 부족할 수도 있어. 야, 얘들아, 가 싸워. 대신 싸워. 좋아, 요렇게, 요렇게. 자, 얘들아, 가 싸워. 얘들아, 가 싸워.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어, 몸빵 좋아요. 좋아, 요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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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지. 자, 자, 이렇게 간단하게 깨버렸습니다. 와, 이거 완전 사기인데? 거의 기사 빰치네. 그럼 여기서는 더 올라갈 수 있나? 잠깐만. 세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자, 네 마리, 네 마리. 아, 세 마리? 세 마리까지? 세 마리까지밖에 안 되나? 그래. 와, 미쳤어. 와, 암살자의 미래를 봤다. 와, 완전 재밌어. 암, 암살자 완전 꿀잼이네요. 와, 요즘 소울나이트 미쳤다. 게임 잘 만들었네. 자, 여기까지 합시다. 자, 오늘 생방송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생방송 있으니까 꼭 봐주시면 고맙겠고요. 자, 지금까지 전척이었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